안녕하세요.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전희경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습니다. 봄이 왔다는데 어디가 봄인지 대한민국 국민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TV를 틀어대면 문재인 대통령이 잘하고 있다는데 무엇을 잘하고 있는지 국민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오직 하나는 분명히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의 김정은에게는 확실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언론이 망가진 나라에 민주주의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언론이 제 목소리를 잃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거짓의 대변자가 되는 나라에 미래는 없습니다. 이곳 여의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오고 싶어하는 아름답고 비싼 이 여의도, 이곳에 저토록 으리으리한 방송국을 지어놓고 기껏 한다는 일이 대한민국 역사를 왜곡하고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을 선사한 위대한 정치 지도자 건국 대통령 이승만을 음해하고 폄훼하고 저주하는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KBS는 비겁합니다. 자신들의 입으로 직접 하면 다음 세상 정의가 들어섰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판만 벌려놓고 돌과 같은 자를 불러다가 그 입을 대신 빌렸습니다. 이토록 비겁한 방송국 인정할 수 있습니까? 자유를 선물 받고도 그 자유가 귀한지를 모르고 누가 그 자유를 가져다 줬는지 역사에서 지우려고 합니다. KBS는 국민의 수신료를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KBS는 그토록 칭송에 맞지 않는 문재인 정권 사람들의 돈만 받으십시오. KBS는 방송 시간을 빌어 그들의 입을 열도록 해준 백두칭송위원회라는 정신나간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들 돈만 받으십시오. KBS는 멀쩡한 국민들의 단 한 푼의 수신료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언론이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었습니까? 대한민국은 오로지 각성한 시민들의 손발이 닳도록 하루 24시간이 짧다고 열심히 일하고 나라에 세금 내고 내 자식 잘 키우고 한 사람들이 70여 년 가꾸고 지켜온 나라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고 건전하게 잘 자라야 하는 우리 아이들의 머리를 온통 거짓 정보로 물들이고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이제는 내려와야 될 사람들만 불러서 방송에 세우는 KBS는 이제 국민들 곁에 설 자격이 없습니다. 시대가 아무리 어려워도, 시대가 아무리 험난해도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 같은, 그래도 이런 일은 묵과할 수 없다고 이 자리에 비를 마다하지 않고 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KBS 같은 방송이 계속된다면 이제는 이곳에 모일 사람들도 없어집니다. 이것이 KBS가 대한민국에 저지르고 있는 중범죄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스스로 각성시켜야 합니다. 우리가 미디어가 되고, 우리가 기자가 되고, 우리가 선생님이 되고, 우리가 친절한 이웃이 되어서 서로 서로를 각성시켜야 합니다.
KBS는 아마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을 비웃고 있을지 모릅니다. 아무리 외쳐봐라! 저 단단한 벽을 뚫고 너희들의 목소리가 들릴 줄 아느냐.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이만큼이 전부가 아닙니다. 전국 각지에서 두 눈을 부릅뜨고 KBS가 하는 어용방송, 왜곡방송, 편파방송, 거짓방송의 모습을 두 눈 뜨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권에서 모욕당하는 죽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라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선사한 건국 대통령 이승만의 죽음이 모욕당합니다. 금강산에 놀러간 죄밖에 없는 무고한 가정주부 박왕자 씨의 죽음이 모욕당합니다. 대통령의 위로 한마디 듣지 못하는 천안함 희생자, 천안함 폭침 장병들과 연평도 포격 희생자들 모욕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모욕 속에 가두지 않을 것입니다. 방송이, 신문이 똘똘 뭉쳐서 대한민국의 역사를 왜곡하고 부정하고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를 허무는 것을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땅에 모든 살아있는 깨어있는 국민들과 함께 끝까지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